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 오늘은요, 모카포트 사용하시는 분들께 혹시 모카를 좀 오랫동안 사용하셔가지고요, 조금 이렇게 좀 물이 잘 안 올라온다던가 아니면 조금 뭔가 좀 <laughs> 지저분해 보인다던가 그럴 때 아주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아주 자연 그대로의 방법으로 정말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그렇게 때가 찌들지 않았을 때 해볼 수 있는 방법 가르쳐 드리고요. 아주 정말 많이 찌들었을 때는 어떻게 청소를 해야 될까 <laughs> 하는 것은 제가 다른 영상으로 또 만들어 드릴게요. 원래 모카는 그냥 흐르는 수돗물에서 이렇게 헹궈서 닦지요. 매일매일 우리 마실 때마다 그냥 흐르는 물에 잘 헹궈서 놓았다가 마시면 되는데, 그래도 커피를 많이 만들다 보면요, 그 커피 찌꺼기가 너무 많이 쌓여서 구멍이 막힐 수도 있고, 뭔가 물이 잘 안 나오고 좀 그래도 좀 청소를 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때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모카의 그 물탱크에 커피를 만들 때처럼 물을 채우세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우리 부엌에서 사용하는 베이킹 파우더를요, 찻숟가락 하나 정도, 1티스푼 정도를 넣고요. 커피를 채우는 필터에도 베이킹 파우더를 찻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넣은 다음에요. 우리 커피 끓일 때처럼 가스불에 끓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물이 다 올라오잖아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흐르는 물에서 헹구세요. 그러면 웬만큼 찌든 때는 벗겨졌을 거예요. 이렇게 베이킹 파우더로 청소를 하고 난 다음에는요, 한 번은 그냥 커피가루 조금 넣고요. 커피를 한번 끓이세요. 그리고 버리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평소처럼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laughs> 하지만 아주 찌든 때는요, 잘 닦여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또 다음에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더 빨리 올려드릴 수도 있겠죠. <laughs> 네, 어쨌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